차비 누나! 나 슬슬 못 참겠어. 누나랑 손이 닿으면 다 두근거려. 내 몸에 있는 세포까지도. 내 마음에 있는 새하얀 스케치북 우리 차비 누나의 물감으로 칠해주지 않을래? 같이 fall in love 하도록 해.
귀엽고 로맨틱한 약간 엽기적인 공파 뽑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쪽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감이 오시겠지만 프로포즈를 위한 장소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답니다.
와.
자,
와.
와.
그러니까 게임 룰은 제가 단어를 선정해서 제가 단어를 한 100몇 개를 넣어뒀어요.
아, 그럼
카드를 각자 순서가 되면 9개씩 아마 받을 예정인데 그 9개의 단어가 모두 포함된 즉석에서 프로포즈 멘트를 만드셔야 하거든요. 프로포즈를 받으신 분은 가장 마음에 드는 프로포즈를 한 사람의 꽃을 꺾어다가 여기에다가 박아주시면 되거든요. 나중에 여기 양쪽에서.
아, 그러면 프로포즈를 잘하면 되는 거네?
그럼요.
야, 프로포즈를 하고
그럼요.
아.
선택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아구이뽀씨. 근데 예를 들어서 프로포즈를 받는 대상이 만약에 아구이뽀다.
그렇죠.
근데 나는 누나한테 뽑히고 싶은 마음이 없어. 그럼 어떡해? 그럼 일부러 좆같이 해도 되나?
그러면 뭐 알아서 하세요, 씨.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컨셉이나 이상형이나 그런 게 있으신가요?
아, 원하는 컨셉 전 약간 섹시한 느낌 좋아요. 목소리 내리깔고 중간에 피식피식하면 저는 분위기 다 깨지거든요. 절대 웃으면 안 돼.
아.
내일이면은 결혼할 것 같은 남자의 마음으로. 아구이뽀씨 준비되셨나요? 아까 전에 제가 말했던 조건들 만족시켜주길 바랄게요.
<clears throat> 오케이, 난 프로다. 어둠의 모솔아다인
아, 제가 조용히 하세요 다들.
어둠의 모쏠아다인 보릿고개를 꺾으신 너희 부모님.
어?
음?
너희 부모님의 병원비를 웃으면서 내줄 수 있어. 이상하려나?
<laughs>
좀 미친년 같기는 해.
왜냐면 내 코인 화성 갈 테니까 다른 사람의 프로포즈 같은 건 헛짓거리야. 나랑 살자. 공파리파.
않다.
야, 이거 난이도가 너무 높았어, 내 거.
좋게 나왔네.
약간 중간에 뭐지 이 새끼 패드립 하나 싶었지만 반전으로 아, 병원비를 내주겠다.
<laughs> 아, 그럼 병원비를 내주지 무슨.
아, 지려버렸습니다. 진짜 순간 마음이 약간 흔들렸어요. 갯모애를 느꼈다. 감사합니다 아구이뽀씨.
오케이.
당신의 마음 한번 고민해볼게요. 자, 차비 누나.
<laughs>
아, 일단 게임은 게임일 뿐 미리 사과를 드립니다.
네.
<clears throat>
예? 사과를 미리 한다고요?
자, 슬슬 참을 수 없어.
섹시하게. <clears throat>
<laughs> 같은 거 생각하지 않아.
아,
무엇보다 행복이란 도네이션이잖아?
맞지.
<laughs>
정확해. 정확해.
도네이션 놓지 않아. 너와 난 부자가 될 수 있어. 방법은 이것일 뿐이야. 마지막 너무 애매하다. 미안해요.
괜찮았는데 아, 마지막에 약간 그 프로포즈로 끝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았네요. 나쁘지 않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잘해가지고 이거 다음 사람 좀 부담되겠는데?
아, 그 <laughs> 죄송한데 다음
네.
네.
사람이 핑맨인 거 모르고 그런 소리 하는 거예요?
그니까.
아차차.
같이
어이 어이, 나 빼고 다 나가!
어? <laughs> 바로?
공파리파, 나의 고백 들어줘.
어어. 들을 준비 됐어.
새하얀 스케치북 같은 너 미칠 것 같아. 내가 채워주고 싶어.
어.
넌 나의 도지코인이 되어주지 않을래?
또 낙했잖아.
난 널 처음 본 순간 느낀 거야.
오!
널 위한 원룸도 준비했어.
오!
Fall in love.
<laughs> Holy shit! What the fuck? Holy shit! 항상 느꼈던 거지만 저 형이 나를 바라본 눈빛이 이상했다니까 매번.
지랄하지 않아.
마지막에 Fall in love 하는 거 봤지? 진심 존나 한 200% 담긴 거. 아, 두 명 정도가 고민이 되지만 저는 이분으로 선택을 할 수밖에 없겠네요. 핑맨이 형.
아,
Fall in love.
아, 축하드려요.
형.
응?
Fall in love.
<laughs> 혹시 그 핑맨 씨는 어떤 프로포즈를 받고 싶으신가요?
아, 나는 거짓이어도 좋으니까 나의 심금을 울렸으면 좋겠네. 나 김풍님 성인띠 요리 고백 들을게.
찬우 형, 진짜 미안한데 잠깐 민트 초코 좀 들어줘.
어, 들고 있을게.
어쩌라고.
뭐야?
왜 남자 뭐지? 존나 카리스마
이 요물 같은 녀석. 야, 너 좋아한다? 느낀 거야? 변태. 아주 머리에 위에 막 이 별이 막 떠다니는지 막 느껴갖고 그냥 아주 이 변태 요물. 어? 내가 아주 너에게 지울 수 없는 그런 기억들의 심기 심어줄 거야 막 아주 그냥. 이 찬우 이 그거 알아? 너 눈물 그거 넌 슬플 때 섹시해 알아? 아무튼 사랑해.
죄송한데 범죄자 섭외한 것 같은데요?
박력이 넘치네.
파격적이었어. 잘 들었어.
갑니다.
쟁이, 나 준비됐어.
오케이. 어느 날 너의 방귀 뿡뿡 냄새 때문에 <laughs> 눈물로 젖었어. 내 가슴 소리를 들어봐. Can you feel my heartbeat? 이 감정 괜찮을까? 내 남친이 되어주지 않을래? 절대로 배신하기 없어. 누구보다도 널 좋아해.
오, 뭐야? 아, 너무 이쁘게 나오는데 단어 조합들이?
자, 그 다음
차비야 준비됐어.
어른의 고백 가겠습니다. 입학 수리한 지옥 가기 싫으면 눈치 챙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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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보청기 끼고라도 내 목소리 크게 잘 들어줘. 아기는 황새가 물어다 준다는 말 신화일지도 몰라. <laughs> 너 사연이잖아. 그렇게 생각하지? 나랑 돈가스 먹으러 가지 않을래?
저 진짜 방금 저거 들으면서 핑맨님 유튜브 썸네일이 방금 머릿속으로 슥슥 지나갔거든요? 다음 주 핑맨 유튜브 다 봤다.
아, 잘 들었어. 아니 잠깐 너무 센데? 다 왜 이렇게 세지?
그거 알지 형? 마음이 흔들리는 사람으로 가야지.
마음이 흔들리는 사람? 올게요. 저는 돈가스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에이, 뭐야 저게. 아유. 아, 사심 오지게 때렸네 그냥.
네.
아, 이거 사심이 좀 많이 담겨있네.
네,
아니 그니까.
나 핑찹 커플이었습니다. 혹시 그 차비 씨는 그 어떤 프로포즈 멘트를 좋아하나?
저는 귀여우면서도 로맨틱한 거 좋아합니다.
아, 저격 에반데.
빠지는 것 같은데?
알았어. 해줄게.
<laughs> 기대하고 있을게.
그냥 캐릭터에 한번 들어가야 돼갖고.
뭐길래?
우야! 내가 금발 양아치라니!
<laughs>
참 신기해. 앙키모치 치. 오늘 결혼식 날인데 난 머리가 깨질 것 같아 허니. 아, 결혼식에도 괜찮을까? 추억 같은 신부. 아, 이런 아픈 나라도 내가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행복하게 만들어주지 않을래? 우효!
<laughs>
아니 금발 양아치 둘 다 뭐야?
금발 양아치지만 미래를 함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아, 근데 상대가 상대다 보니 지고 싶지 않을 텐데요, 다음 사람.
난가? 내가 지금까지 이 팍스련이 되었다 하더라도 나한텐 너밖에 없어.
오.
자비야, 내 심장이 외치고 있어. Can you feel my heartbeat?
저거 왜 자꾸 나오는 거야?
너는 내 운명이랄까? 공파리파, 네가 뭐라고 말하던 고차빈 날 고를 거야.
응?
우리 둘이 해피.
<laughs> 존나 귀엽네.
해피.
야, 근데 잘했다.
해피. <laughs> 아, 난 단어
잘했다. 공파님도 기대해보겠습니다.
귀엽고 로맨틱한 거로 그랬죠? 애교 섞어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차비 누나! 맞아, 알아. 나 돼지 새끼인 거. 하지만 나 슬슬 못 참겠어. 누나랑 손이 닿으면 마음에서부터 콧구멍에서 살짝 삐져나온 코털까지 다 두근거려. 내 몸에 있는 세포까지도. 내 마음에 있는 새하얀 스케치북 우리 차비 누나의 물감으로 칠해주지 않을래? 아, 걱정하지 마. 이미 우리 둘만의 원룸은 내가 잡아놨어. 다른 사람, 특히나 이 사람 만나는 거 다 헛짓거리야.
헛짓거리야.
같이 fall in love 하도록 해.
<laughs> Fall in love 몇 개예요?
사랑해.
저 솔직히
아니, 나 새하얀 스케치북랑 fall in love 계속 나온다고.
그 원룸 핑맨님이 했던 원룸인가요?
야, 내 원룸 뺏어갔냐?
돌려 쓰는 곳이야.
자, 그러면 과연 누구를 고를지.
오케이, 저 귀엽고 로맨틱한 약간 엽기적인 공파 뽑겠습니다.
이거라고. 어? 보여?
기모치가 안 통했네.
아휴, 나 모쏠 흉내 내는 것도 힘들다. 차비 누나!
공차 커플이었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게 살게요. 행복하게 살게요.
아구이뽀 준비되었나요? 아구이뽀부터 듣고
와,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미리 미안해, 그 단어가. <laughs> 아이, 임자 축하용. 드디어 우리 추억 같은 전셋집이 생겼구먼. 고생 많았어. 내가 그 임자 좋아하는 소머리국밥이랑 민트초코랑 사다 놨으니까는 우리 같이 먹자고. 참 그렇지. 그 요실금은 괜찮은가? 걱정 말어 임자. 아이고, 콧구멍에서 살짝 삐져나온 코털까지 사랑스럽구먼. 우리 빨리 먹고 장수 돌침대 가서 둘만의 시간을 보내자고. 뽀뽀 쫑. <laughs>
아니, 장솔침대 사장님.
야, 여기는
지금 저는 미래를 봤거든요. 진짜 감동적인 스토리. 딱 제가 원했던 스토리를 써줬기 때문에 박수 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하겠습니다. 아, 익명님! 아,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아니 미션이 이춘향한테 고백 잘하면은 10만 원? 그렇게 김뿡의 고백하기가 시작되는데 덩기덕콩 더라라라라라. 야 이춘향 이 쓰레기! 빨리 살짝 앉아봐 라고 하면은 노란 딱지가 걸리겠죠?
음?
아 이건 상당히 위험하니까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춘향님, 나의 그 목숨보다도 소중한 나의 아가, 나 지금 너 유혹하고 있는 거야. 그래, 끝입니다.
요.
이번에는 방송하는 입장으로서 이야기를 써줬네.
춘향님 과몰입을 잘하네.
잘했다.
임자 요실금까지도 사랑해요.
<laughs> 아 근데 나 진짜
미친놈.
과연 그의 선택은?
원래 마지막 한마디 듣기 전에는 아구이뽀를 뽑을랬는데 마지막 한마디가 너무 충격적이라. <laughs> 그러면 그냥 진짜 스토리만 들었을 때
아니네.
뿡인데?
감사합니다.
알 사진 찍어주세요.
요, 춘, 뿡, 춘, 뿡,
사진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뿡, 춘, 뿡, 춘.
감사합니다.
당했는데?
자, 그러면 오늘 컨텐츠 해체프 세상 최고의 프로포즈 컨텐츠는 여기에서 일부 마무리 가도록 하고요.
세상 최고의 프로포즈.
네, 맵 제작에 도움 주신 우리 예찬님도
아,
아, 고생
좀 있으면
고생하셨습니다.
많으셨습니다.
나와주셔서 같이 사진 좀 찍어주세요.
고맙다 예찬아.
마무리 지으면서 사진 한 방 찍겠습니다. 김치.
김치.